제가 예쁘게 다시 수정 작업으로 예쁘게 커트해 드릴게요.
응, 상큼 발랄하게 쳐줘야 되네.
<laughs> 이리 오세요. 이게 상큼 발랄 하려면 머리 길이도 따라줘야 돼. 예쁘게 해드릴게요. 원래 이미지 자체가 얼굴이 그 예전 미스코리아, 예전 미스코리아 그 얼굴이에요.
완전히, 완전히 시, 시원스러운 여자더라.
응? 스타일이 이 모발이 가늘기 때문에 커트 자체를 무게감 있는 컷으로 쳐야 돼. 그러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무게감 있지 않으면서 이제 이렇게.
기다랗게 뒤에 나는 꼬리 나온 거 싫다겠어.
어렵죠.
고무일 주세요 그랬더니 옆에 머리를 다, 다 쳐버려.
음. 네, 이 머리처럼 쉬운 머리가 어딨어.
아니,
아, 아니.
원장님이 뭘 숱도 없이 많아졌어요.
머리요? 어, 앞머리.
아, 내가 숱을 살리려고요. 아, 집에서 뭘 해도 아무래도 안 사는 거야.
앞머리, 앞머리 스타일을 다르게 자르니까 그렇지.
미용실 와서 이렇게 웃어보기 처음이야.
그래? Before after.
아유.
간단하게 다듬고 머리 정리했는데 이렇게 달라졌어요.
아, 진짜요. 어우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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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느낌이 어때요? 아까 그 조금 다듬었는데 분위기는 확 바뀌었죠?
어우, 완전히 바뀌었잖아요, 이제.
분위기? 분위기 확 바뀌었죠?
<laughs> 아니, 아, 시골스러운 아줌마, 아주 관리도 않은 아줌마 같이.
<laughs> 봐봐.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파마머리처럼 아이롱으로 살짝살짝 대기만 했는데 어, 스타일 완전 달라졌죠?
그러니까요. 숱이 엄청 많아요. 뭐 완전히 시골에서 관리하는 아줌마, 일하다 막 하고 급히장 나온 여자, 그런 여자 스타일이야.
응. 그러니까
마음에 안 들어갖고.
아니 그 정도였어요?
응.
그 정도 수준으로 마음에 안 들었어? 잠깐만요. 이게, 이게 사진 좀 한 장만 찍고요.
이거 안 하면요, 숱이 진짜 없어가지고.
네. 수고 많았어요. 다음에도 또 딴 데 가서 머리 자르세요. <laughs>
아니, 그 내 탓이 아니야.
딴 데 가서 다음에도 또 딴 데 가서 머리 자르고 또 오세요.
원장님 탓이지. 이틀을, 이틀을 문 닫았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.
아니, 이틀을 문 닫으신 거 어딨어요, 그거.
아, 그때 우리 이틀 문 닫은 날?
예.
아, 그때 우리 제주도 갔다 왔을 때야. 제주도 갔다 왔을 때.
어쨌든 이틀 문 닫았어요. 월요일 날 놔두고.
잠깐만 있어봐. 이, 이 예쁜 약간 끈 느낌, 이거 사진을 좀 찍어야 되거든.
일도 없고, 할 일도 없고.
잠깐만. 수고 많았어요.
수고 많으셨습니다.